좌우에 계신 성도들과 성도의 교제를 나눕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은 복의 근원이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예배하는 당신에게 하나님은 강림하여 복을 주실 것입니다. 아멘. 꼭 그와 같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예수님의 말씀이죠. 지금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였는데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자리에 계시면 무슨 말씀 하실까요? 제일 처음으로 하신 말씀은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사죄를 선언해 주실 겁니다. 내가 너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나의 피로 너의 죄는 다 씻음받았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치유될지어다는 거죠. 네가 낫고자 하느냐? 내 자리를 들고 일어서 걸어가라. 38년 된 중풍병자도 그와 같이 고치시고 믿는 자는 뱃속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나를 믿으면 살리라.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는 귀한 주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청년 학생이 랍비를 찾아가서 질문합니다. 선생님, 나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저 세상에 나가서 이제 사회생활도 하고 직장생활을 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 한 개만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질문하니까 이 랍비가 주저없이 한 말이 내 혀를 통제하라. 혀에 따라서 너의 죽고 사는 것이 결정되고 내 미래가 결정되고 너의 장래가 다 혀에 걸려있기 때문에 혀를 조심하라 라고 가르쳐줬습니다. 아침에 잠자리에 일어나고 출근하려거든 출근하기 직전에 문고리에서 혀조심, 입조심, 말조심, 입술조심, 목조심, 성대조심 등등 입에서 나가는 모든 발성들에 대하여 조심하고 살 것을 맹세하고 기도하면서 살아야 될 거다, 이렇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21세기 현대 언어 철학이 발견했습니다. 수많은 철학자들이 2000년 동안 공부한 결론이 뭡니까? 사람은 말하는 존재다.
사람은 말하는 존재고 말을 하는 데 따라서 자기 존재의 집이 지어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틴 하이데거는 사람이 자기의 말하는 대로 집을 짓는다. 누에 고치의 입에서 실이 나와서 집을 짓듯이 그것이 말이 우리의 집이 되기 때문에 말이 얼마나 중요한가에 대하여 말씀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랍비가 그런 말을 하니까 제자가 다시 물어요. 그럼 선생님, 내 혀는 어떠한 혀가 되어야 됩니까? 했을 때 세 가지를 가르쳐 줍니다. 첫째는 위로의 혀가 되라. 위로의 혀가 되어야 된다. 이사야 50장 4절에서 주 여호와께서 내게 학자의 혀를 주사 나로 곤핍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학자의 혀라는 것은 날카롭게 치는 혀가 아니에요. 비판하는 혀가 아니고 곤핍한 사람을 도와주는 혀가 바로 위로의 혀가 되기 때문에 너의 혀는 언제나 위로의 혀가 되어야 된다. 곤비한 사람들에게, 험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해주면 내 인생은 저절로 열리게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합니까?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금보다 더 입술이 귀해요. 진주보다 더 입술이 귀합니다. 내 입술에서 나가는 말이 그런 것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다는 것은 사람의 생명을 살려주는 것이라는 겁니다. 인생을 바꾸는 혀가 체인지 메이커, 영어로는 체인지 메이커, 변화를 만들어주는 거다. 네 혀가 단 사람의 인생에 체인지 메이커가 되고 호프 메이커가 되고 소망을 주고 이 삶의 새로운 가능성을 possibility maker가 될 때 이 삶이라는 것은 너의 삶은 열리게 될 거다. 이렇게 축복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칭송의 혀를 가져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을 칭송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찬양을 하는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을 깎아내린다, 비난한다. 그렇게 되면 결국은 형상을 치는 형태가 되고 하나님을 공격하는 게 되기 때문에 사람에 대해서 늘 칭송하는 혀를 가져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부부가 그렇게 사랑을 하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그렇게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남편이 입을 다물어 버립니다. 집에 들어오는, 문을 잡고 들어오는 남편을 향해서 공격적인 언사를 하기 시작해요. 내 혀에서 칼이 나가고 창이 나가고 표창이 나가고 그러면 남자들은 입을 다뭅니다. 입 다문 남편들의 입을 열기 위해서 더 강한 공격을 해요. 그러면 남편들은 더 깊은 골짜기로 들어갑니다. 거기 있는 사람을 더 공격하면 나중에는 집 나가버립니다. 왜 사랑을 식게 만드는가? 무엇이 사랑을 이렇게 파괴하면서 살아가는가? 그건 다 혀에 의한 겁니다. 하나님을 한번 보십시오. 사람을 만날 때 첫 마디가 얼마나 멋있어요. 아브라함을 처음 만났었어요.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거다. 베드로를 처음 만났어요. 너는 베드로다, 앞으로 반석 될 거다. 모세를 처음 만나셨어요. 너는 민족의 지도자가 될 것이다. 나다나엘을 만나셨어요. 너 속에는 간사함이 없도다. 얼마나 첫 마디를 축복해 주시냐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되도록 역사해 주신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복의 근원 됐지 않습니까? 늙은 모세를 만나시고 민족의 지도자를 만드셨어요. 아주 우스꽝스러운 일이에요. 75세 된 아브라함을 만나고 80세 된 모세를 만나가지고 민족의 지도자가 된다. 아, 지팡이 짚고 다니는 할아버지한테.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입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야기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생명의 언어를 주시기 때문이고 축복의 언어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응답의 언어를 주고 계시고 나를 살리는 언어를 주고 계시고 내 삶의 모든 것을 새롭게 바꿀 수 있는 생명의 능력의 언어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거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듣고 1200km를 걸어가지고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 땅 가서 하나님의 손잡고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예요. 우리는 지금 내가 볼 때는 가능성이 없어요. 아브라함이 자기 스스로 볼 때 가능성이 없어요. 나이가 100살이 된 사람에게 어떻게 아이가 있을 수 있습니까? 많은 하나님을 만날 때 사람은 가능성이 생기고 잠재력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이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미국에 있는 사람들은 마귀를 영어로 데몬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마귀의 입에서 나오는 말 저 세 가지를 DE로 시작하는 저 말이 있다 그래요. 데몬은 첫째는 절망의 말, despair, 사람을 절망시켜요.
우리가 가나안 땅에 정탐하러 가봤더니 거기는 성읍이 크고 견고하고 사람들은 다 거인이고 우리는 거기 절대로 뚫고 들어가지 못한다. 얼마나 사람을 절망시켰습니까? 파괴의 말이에요. Destruction이에요. 사람을 파괴하는 말은 마귀가 주는 겁니다. 그렇게 수고한 남편에게 당신 날 위해서 해준 게 뭐 있냐? 이 청소년들이 엄마에게 묻지 않습니까? 부모가 도대체 해준 게 뭐 있냐? 그 남을 인생을 파괴하는 거예요. 집에서 있는 아내에게 이 당신 이게 뭐냐 이런 식으로 말한다면 그 얼마나 인생을 파괴하는 거겠어요. 그죠? 파괴의 말이 나가고 그 다음에는 우울증의 말, depression이에요. 내 인생 왜 이런지 모르겠다. 아, 그런 소리 왜 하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서 갑자기 마음이 슬퍼지면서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아이고 내 인생 헛살았다 그러고, 원래 얼굴이 좀 시원찮았는데 거울 앞에 앉아가지고 내가 주름이 왜 이렇게 늘었는지 모르고 못생겨졌는지 모르겠다. 원래 그랬어요. 여러분 지금 보세요. 70살 된, 80살 된 탤런트들이 얼마나 잘생겨요. 우리 또래 김성령이란 탤런트요, 지금도 쌩쌩합니다. 역시 그거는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거 가지고 우울증 빠지지 말라고. 그게 바로 depression이야. 저게 마귀의 입에서 나오는데, demon이 D가 마음이 돼서 시키는 말이 저 절망과 파괴와 우울의 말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기도의 혀를 가져라. 기도의 혀를 가져라. 너 앞으로 인생 살아보면은 네 뜻대로 안 될 거야. 네 마음대로 인생은 흘러가지 않아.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해라. 기도는 혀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일이다. 기도는 혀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이고 너의 앞길을 열어주는 열쇠가 될 것이다. 너 혀로 기도하다가 찬송하면 하늘의 천사들이 임하게 될 것이고, 하늘의 천사들이 너의 앞날을 열어주고 네 미래를 열어주고 너를 상상할 수 없는 은혜의 세계로 데려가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기도로 혀를 사용해 보셨습니까? 하루에 남자들은 8,000개의 단어를 말하고 여자들은 2만 개의 단어를 말한대요. 여자들이 좀 2배 반쯤 되는 것 같아요. 그 중에서 하나님을 향한 말, 기도의 말이 도대체 몇 종류가 나가고 있냐, 이거를 우리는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내 입에서 나가는 혀가 기도의 혀가 될 때 너의 인생은 축복의 사람이 될 것이고 기적의 사람이고 될 것이고 은혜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보면은 다윗이 기도했어요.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내가 항상 주를 찬양하고 종일 하나님께 내가 기도하면서 기도합니다. 다윗이 기도하면서 받았던 세 가지 큰 은혜가 여기 본문 말씀에 적혀져 있습니다. 항상 내가 기도했더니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기도는 우리를 모든 두려움에서 건져주는 열쇠인 줄로 믿습니다. 모든 두려움에서 건져줘요. 나폴레옹 힐이 뭐라 그랬어요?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7가지 걱정을 가지고 산다. 늙고 병들고 죽음에 대한 걱정, 이 세 가지예요. 누구나 늙지요. 병듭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 우리가 살고 있어요. 실직과 사고와 물질과 자녀에 대한 걱정을 가지고 평생 동안 살아가는데, 기도할 때 어떤 형태의 두려움이든 간에 이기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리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돈 없는 분은 돈 걱정을 할 거고, 건강이 없는 분은 병 걱정을 할 것이고, 또 이것저것 뭐 골치 아픈 분들은 자녀 걱정을 할 텐데, 기도할 때 하나님이 기도를 밀어내버리는 거예요. 모세가 손을 들 때 아말렉이 밀려나가고, 손을 내리니까 아말렉이 공격해 들어오듯이 기도의 손을 들어야 밀려나가요. 기도의 손을 들 때 아말렉이 밀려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염려 근심 밀려나가는 줄 믿습니다. 질병이 밀려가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뭐라 그래요? 이 세상에 있는 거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라. 미래도 세상도 사단도 네 인생도 두려워하지 마라. 오직 너의 몸과 영혼을 동시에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하나님만 두려워하면 돼요. 나머지는 두려워할 이유와 필요가 전혀 없다. 하나님 두려워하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 책임져 주시리라. 왜 하나님만 두려워하면 되는지 아세요? 예수만 믿으면 돼요. 예수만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은 자녀된 사람의 인생을 버리지 않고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믿으면 죄 사함 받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죄악이 얼마나 많습니까만은 하나님이 죄 사해 주시고, 죄에 대한 염려, 죄책감과 나는 왜 이렇게 변화되지 않느냐는 상실감을 가지고 이 교회에 오실 텐데, 나를 바라보면 안 돼요. 나를 바라보면 계속해서 나는 왜 이렇게 변하지 않냐는 절망을 마주하게 되지만은, 십자가를 바라볼 때, 내 죄를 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십자가의 은혜가 나로 하여금 죄를 짓지 못하도록 성화의 길을 가도록 인도해요. 거룩한 길을 가도록 인도해요. 찬송의 길을 가고 기도의 길을 가도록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의롭게 되려면 안 돼요. 그거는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한번 받아해 주실래요? 믿으면 인도해 주신다. 아멘. 믿으면 인도해 주신다. 자녀들의 인생을 책임지잖아요, 여러분. 그죠? 저도 우리 아들 결혼할 때 집 한 채 사주려고 청약 통장 15년 넣었어요. 그러다가 깨버렸어요. <laughs> 왜냐? 한 평도 못 사게 됐어요. 한 평도 안 되길래 에이씨 깨버려서 내가 그냥 다른 거 사 먹어버렸어요. 이 아들을 <laughs> 뭐 해줘서 뭐하냐. 15년 동안 모았는데 이게 1년에 100만 원씩 모아봐도 뭐 1,500만 원 가지고 뭘 해요? 지금 뭐 할 수 있어요? 에이, 깨버리라. 그리고 어떻게 되겠지 뭐. 너무나도 그런 일들이 있어요. 닥터 바네사라는 자매가 있었어요. 인생의 의사였는데 한참 잘 나가던 시절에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무릎이 말을 안 들어요. 자기가 있는 종합병원 가서 검사를 해보니까 관절에 암이 들었어요. 무릎 관절에 암이 들었는데 6개월, 3개월 뒤에 수술하기로 했는데 수술하는 동안에 암이 너무 퍼져서 이제 암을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자기 아버지를 보니까 같은 병에 걸려서 45세에 죽었어요. 자기 할머니도 보니까 그 병에 걸려서 45세에 죽었어요. 자기도 인생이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러나 바네사라는 이 자매는 굴복하지 않았어요. 이 세 가지 기도를 했어요. 나는 매일매일 새로워지고 있다. 하나님은 나를 회복하고 계신다. 나는 주의 뜻을 이룰 것이고 그의 영광을 위해서 살리라. 그 기도를 했는데 3년 동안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아요. 딱 3년이 되는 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무릎이 덜 아파요. 얼마나 무릎이 움직이기 어려웠냐? 7시에 출근하기 위해서 3시에 일어났다는 거예요. 3시에 일어나서 씻어야만 7시에 옷을 입고 휠체어를 타고 나갈 수 있다 이거예요. 4시간이나 걸리더라고요. 그 지옥 같은 인생을 살았는데 무릎이 덜 아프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고쳐주신다고 선언했어요. 1년이 지난 어느 날 깨끗이 나았어요. 걸어다니고 뛰어다니고 활보하면서 주님 영광 찬양하고 간증해요.
의학 잡지에 자기 무릎의 모습을, 변화되는 모습을 찍어서 1995년에 Medicine 잡지에 냈어요. 여러분, 우리 삶이 절망스럽지만은 하나님이 매일매일 나를 회복하고 계신다. 응? 새롭게 해주시리라. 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이고 영광 위에 살 것이라고 기도하면 그와 같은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두려움을 없애주시고, 두 번째는 얼굴에 광채를 내게 하시고 얼굴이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그래서 5절, 기도하는 사람을 얼굴 부끄럽게 하지 않으세요. 광채가 나도록 역사해 주세요. 한나가 여러분 아이를 못 낳을 때, 여자가 아이를 못 낳으면 얼마나 부끄러워요. 성전에 와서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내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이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 하나님이 들으셨어요. 그리고 한나를 생각하사 그에게 잉태하게 하셨어요. 부끄러운 얼굴이었는데 나중에 아들을 낳고 하나님을 찬양해요. 얼굴에 빛이 나기 시작해요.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됐어요. 사무엘이 거기서 태어났는데 이 사무엘이 다윗에게도 안수하고 사울에게도 안수하고 왕을 세우는 사람이 됐어요. 이스라엘의 기도의 어머니가 됐어요. 한나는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되었던 거예요. 부끄럽지 않도록 우리 얼굴을 축복해 주십니다. 여러분, 시간 되시거든 김혜영이라는 사람이 쓴 책을 한번 읽어보세요. 이 사람은 태어났을 때 아버지 알코올 중독자였어요. 어머니는 우울증이 걸렸어요. 근데 어느 날 초등학교 때 아버지가 술 먹고 오더니 이 자매를 발로 차버렸어요. 날아가지고 넘어졌는데 날아서 떨어지면서 등을 딱딱한 물체에 부딪히게 됐는데 척추가 부러졌어요. 그때부터 성장이 1cm도 하지 않는 일이에요. 134cm에서 멎었어요. 허리가 부러져 버린 거예요. 아버지는 병원 가서 딸을 검사해보고 이제 이 아이는 1cm도 더 자라지 못합니다 하는 이야기를 듣고 내가 술을 먹고 왜 그렇게 했느냐 절망하면서 자살해버렸어요. 어머니는 우울증 걸려있죠. 그 딸을 향해서 계속해서 욕합니다. 애비 잡아먹은 나쁜 년, 아버지 잡아먹은 나쁜 년이라고 막 공격을 해요. 14살 된 이 김혜영이가 가출을 해요. 가출해가지고 직물공장에 가서 일하는 거예요. 몸은 불편하지만 엄마 잔소리 안 들으니까 마음이 훨씬 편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직물공장에서 일을 했는데 2년 동안 아주 열심히 해서 전문적인 기술자가 됐어요. 돈을 많이 조금씩 벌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 직물공장에 다닐 때 자매 하나가 내가 다니는 교회 가자.
그래서 교회를 가서 십자가를 알고 하나님을 알고 나니까 자유로워졌어요. 야, 너무너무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해졌어요. 그래서 이 직물 기술을 내가 가르쳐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보츠와나라는 곳에, 보츠와나라는 나라에, 그런 나라 있어요. 보츠와나라는 나라에 가서 선교사로 파송을 받아서 14년 동안 직물 기술을 가르치면서 만 사람을 주 앞으로 돌아오게 합니다. 이게 외국 선교부에 알려주니까 당신 같은 사람 우리가 공부시켜주겠다. 석사, 박사, 지금 교수가 됐어요. 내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나는 절망의 얼굴을 하고 죽었을 것이다. 내 얼굴에 광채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한다. 우리 하나님 위대하십니다. 여러분, 그런 인생을, 여기에 지금 그런 인생을 살고 있는 분 계시나요? 내가 볼 때 우리 교회에 지금 그 정도 불행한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아버지를 발로 차서 다치게 한 사람은 있을지 몰라도 <laughs> 아버지한테 맞아가지고 날아간 사람은 우리 교회에 없는 것 같아요. 한 차례로 이 사람들 지금 아버지한테 이 딸들 지금 매를 한 대도 안 맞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손 들어봐요. 아버지한테 나는 한 대도 맞은 적이 없다. 저기 유빈인가요? 손 들어봐. 그건 유림인가? 은채, 자네 손 들어봐. 자네 아버지한테 맞았나? 어? 맞은 적 있어? 왜 손 안 들어? 그 옆에 박씨, 너는 한 번도 안 맞았지? 엄마는? 더 이상 말을 못해. <laughs> 엄마는 아버지는 안 때렸다는데 엄마는 하니까 <clears throat> 말을 못하고 있는데요. <laughs> 거기 우리 저기 정 500번째 형제 이름 뭐지? 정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무슨 젠데? 어? 성재 맞은 적 있나? <clears throat> 아버지 회개해요. <laughs> 아버지 왜 때려 얘를. <laughs> 그렇잖아. 우리 교회 여러분 그렇게 불행한 사람 없는 것 같아요. 아버지가 술주정뱅이가 돼서 발로 차가지고 134cm에서 쓰러져가 척추 부러진 사람 여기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너무 행복해서 호강에 받쳐서 <laughs> 쓸데없는 짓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자매가 그렇게 많은 사람 전도하고 그렇게 많은 사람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지금 학교의 교수님이 돼서 학생들에게 청소년 상담도 가르치, 얼마나 귀한 삶을 살 수 있는지 몰라요. 하나님 만날 때 절망이 변해서 희망이 돼요. 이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좋은 곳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랬어요. 좋은 것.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곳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정신과 압구정동에 제일 많죠. 압구정동 정신과 많잖아요. 아파트 한 채 100억이에요. 아마 우리 교회 거 다 팔아야 되고 교인들 거 다 팔으면 그 아파트 한 채 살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제일 정신과를 많이 다녀요. 가보셨어요? 도산대로 쫙 가보면요, 매 건물 외제 자동차가 1층에 있고 2층에는 다 정신과예요. 한번 가보세요. 도산대로 한번 가보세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서울대학교 정신과 이정경 교수가 뭐라 그러죠? 모든 정신병의 원인은 부족의식이다. 부족해요. 돈이 그렇게 많아도 부족한 거예요. 남편에게 사랑을 못 받는가 봐. 자식이 속을 썩이는 거예요. 인생이 내 마음대로 안 열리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그런 게 없잖아요. 우리는 지금 불면증 때문에 정신과 걸리는 사람 없잖아요. 너무 열심히 일하기 때문에 눈을 자야 되겠다고 반쯤 떴는데 내일 아침이야. <laughs> 이게 뭐냐면은 그거까지 딱 생각해. 반을 감았는데 이게 보니까 잔 것 같지 않아. 행복한 줄 아시오. 그게 인생이 멋있는 거야. 그러니까 좋은 것이 부족함이 없다. 여러분, 마음에 만족함이 있으면 그 부자입니다. 잘 사는 사람이에요. 압구정동 저 100억 부자보다 여러분 더 부자일 수 있다. 마음에 만족이 있으면 하나님 우리에게 만족을 주신다. 기도하는 자에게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도록 만족하게 하시고 얼굴에 빛을 주시고 두려움에서 건져주시는 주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